오천억짜리 정부 과제를 단 오 분 전화통화로 결정했습니다. 케이아이에스티 장영재 교수가 에스엔에스에 폭로한 글이 과학기술계와 정부 알앤디 현장을 발칵 뒤집었습니다. 장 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일천억 규모 과제 기획에 주어진 시간은 단 스물세 시간, 오천억 규모 과제의 참여기관은 단 오 분짜리 전화 발표로 결정됐고 수백억 규모 과제는 쉰 명 연구원이 필요한데 삼 주 만에 공고됐다고 고발했습니다. 실수냐고요? 그래, 오타 아님이라며 강조까지 했습니다. 장 교수는 후배 교수들이 이런 일은 안 겪길 바라는 마음에서 올렸다며 대한민국 알앤디 시스템의 민낯을 정면으로 지적했습니다. 핵심은 투명성입니다. 과제가 어떻게 기획되고 선정되는지, 국민 세금이 투입되는 만큼 선정 전 과정이나 최소한 중간 평가는 공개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또한 평가자 실명 공개, 기획 담당자 책임 명시 등을 제안했으며 비현실적인 행정 오더가 문제라며 어, 단순히 개인을 처벌하기보다는 시스템 개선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 글은 과학기술계뿐 아니라 산업계에서도 빠르게 확산 중입니다. 해당 교수는 엠아이티 박사 출신으로 최근 세계 최대 산업공학학회에서 수상까지 한 명실상부한 top class 공대 교수입니다. 국민의 세금 수천억 원이 투입되는 알앤디 과제가 정작 오 분 전화, 삼 주 공고로 결정된다면 이 나라 과학기술의 미래는 누가 책임질 수 있을까요? 진짜 문제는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입니다. 이제는 바뀌어야 할 때입니다.